양수, y가 양수라고 했고 다음 식의 최소값 물어봤어요. 최소값. 일단 양수이고 분수식 나왔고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아마도 산술평균, 기하평균일 거야. 그럼 이렇게 나온 식은 전개를 먼저 해야겠죠. 전개를 먼저 해야 되는데 아마 여기서 조금 헷갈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볼게. 이쪽, 이쪽을 전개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전개하면 이렇게 곱하면 일이고 이렇게 곱하면 일이니까 그냥 이 앞으로 쓰고, 자, 암산하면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얘랑 곱하면 이고 이렇게 곱하면 팔이니까 얼마니? 십 플러스 예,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제가 얘를 만약에 다시 전개한다라고 가정하면 식이 복잡하겠어, 간단하겠어? 복잡할 거야. 근데 제가 지난 시간에 강조한 부분 중에 하나가 각각을 산술평균, 기하평균 관계를 이용해서 최소값, 최소값을 구한 다음에 그냥 곱하면 틀림을 보여드렸지. 틀림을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얘는 각각의 최소값을 구해서 곱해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자, 이놈 산술평균, 기하평균 써볼게. 그럼 두 양수의 합은 이 루트 둘의 곱보다 항상 같거나 크다고, 얘도 두 양수의 합은 이 루트 둘의 곱 이렇게 되고, 그럼 얘는 이 이상이고 얘는 팔 이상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등호가 성립할 때 최소값이 나오는 거지. 이놈의 등호 성립 조건은 뭐지? 얘랑 얘랑 같을 때야. 그럼 x제곱이랑 y제곱이 같으면 되지. 이놈의 등호 성립 조건은 얘랑 얘랑 같으면 되지. 그럼 사 엑스제곱이랑 사 와이제곱이랑 같으면 되지. 그럼 동시에 등호 성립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이 케이스는 얘가 최소이면서 얘가 최소인 상황이 가능하니까 각각의 최소값을 구하고 곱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각각의 최소값을 구하고 곱하시면 안 돼. 동시에 등호가 성립 가능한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아무튼 얘는 동시에 성립이 가능하니까 이 더하기 이 최소값이 사, 얘는 십 더하기 팔. 자, 그럼 최소값은 칠십이 나오겠죠. 이 두 식의 곱은 최소값은 칠십이다 라는 거고.